측량 전 환경 설정. 위성통신이 원활한 장소에서 측량 또는 측설 전 환경 설정을 합니다. 측량 장비 통신을 위해 측량자 모바일 핫스팟을 작동시킵니다. 모바일 핫스팟을 터치하여 활성화시킵니다. 핸드폰 이름 확인 및 비밀번호 변경 설정은 핫스팟 아이콘을 2초간 누릅니다. 자신의 핸드폰 이름 및 비밀번호를 설정 클릭하여 변경할 수 있습니다. SHR800 환경 설정을 합니다. 모바일 핫스팟 연결을 위해 타블렛 화면 상단을 아래로 드래그합니다. 깔때기 아이콘을 2초간 눌러 핫스팟을 검색합니다. 측량자 핸드폰 이름이 검색되면 선택하여 연결합니다. 타블렛 하단 네모를 선택하여 메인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MBC 서버와 통신을 위해 하이프레셔 아이콘을 선택합니다. 커넥트를 클릭합니다. RTK Fix로 변하면 MBC 서버와 정상적인 통신 상태입니다. 타블렛 하단 네모를 선택하여 메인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서패드 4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화면 하단 연결을 클릭합니다. 장비 연결 선택합니다. 위 화면과 동일 내용으로 설정 확인합니다. 맞으면 연결을 선택하여 측량 또는 측설 전 환경 설정을 마칩니다. 수고하셨습니다.